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다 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찬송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아버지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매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양자로 맞아들입니다. 고대부터 양자로 받아들이는 의식은 갓 태어난 아기를 무릎 위에 올려놓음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에서는 아버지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려나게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러한 표현은 양자를 삼는 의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야곱은 자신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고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합니다. 야곱은 축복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그리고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겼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록 사람들은 태어나고 죽는 것을 반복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동일하게 살아계셔서 보잘것없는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고 계심을 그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이 태어날 때부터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는 이 순간까지 자신을 기르고 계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가 지금까지 당해왔던 모든 환난 속에서 그를 건지셨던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요셉의 두 아들을 넣어주시기를 바라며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에 절대적인 영향력과 환난 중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인식한다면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와 자손들에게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과 자손들에게 여러분이 경험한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심히 다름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장자인 므낫세가 더 큰 복을 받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오른손 앞에 므낫세가 나아가도록 만들었고 동생인 에브라임은 왼손 앞에 나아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굳이 자신의 손을 엇갈리게 하여 오른손을 동생이었던 에브라임 위에 올려놓고 왼쪽은 장자인 므낫세 위에 올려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요셉은 십칠 절 말씀에서 기뻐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의 손을 바꾸어 놓으려고 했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그 뜻을 다 알아 애굽의 총리까지 되었지만 정작 자신의 아들의 문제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하는 무지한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순리대로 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장자가 바뀌는 일은 이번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안에서만 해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처음 낳은 이스마엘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이후에 낳은 이삭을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이삭의 장자였던 에서가 아닌 야곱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보를 이어가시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놀라우신 방법으로 이끌어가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땅만큼 지혜롭다면 하나님의 지혜는 그것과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높은 하늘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지혜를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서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 그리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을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리는데 그것이 마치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지 않는 것처럼 반드시 비와 눈이 땅에 떨어질 때에는 그것이 땅을 적셔서 소출을 만들어내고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만들어내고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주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들은 헛되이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짐을 우리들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그 말씀과 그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임을 믿으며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이 옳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치 지금 요셉이 므낫세가 장자여서 므낫세가 더 큰 복을 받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은 동생인 에브라임이 민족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무죄함을 고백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 앞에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안에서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이십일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땅에서 잘 정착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고자 하셨던 그들의 조상의 땅으로 돌려보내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은 당장 야곱의 식구들에게는 엄청난 시험과 도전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정된 애굽을 떠나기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어떻게 애굽을 떠나게 됩니까? 그들이 이 말씀 속에서 스스로 결정하여 떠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들이 애굽의 종이 되고 그 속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들이 조상의 땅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신묘막측하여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인하여 핍박과 환난을 당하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손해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러한 요청을 세상의 기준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일하심으로 인하여 우리 앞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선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내 보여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알고 계획할 수 있다는 모든 생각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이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위대하시고 탁월하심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록 당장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볼 때에 그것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장차 우리에게 기쁜 뜻을 보여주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확인하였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주장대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달라고 일방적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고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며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좋은 것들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시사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 흘러넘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선하고 귀하신 뜻을 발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